화이팅! 화이팅! 엄마가 이겼어.
간니닌니 패밀리.
안녕하십니까? 하늘의 빛이 차르르 비추는 화창한 날씨에 엄마와 리은이가 달려갑니다. 어디로요? 그것은 비밀이 아니고 바로 공개됩니다. 아주 영광스러운 아주 큰 행사에 초대를 받았거든요. 이곳이 어딘지 아시는 분들 손 번쩍! 맞습니다. 전쟁 기념관입니다. 오늘의 행사는 바로바로 국가보훈처와 구글과 함께 전쟁기념관에서 Amazing Seventy 구글 아트앤컬처 디엠지 글로벌 론칭 헌정 행사를 진행하는데요. 간니닌니 가족이 초대된 거죠. 와우! 올해가 육이오 전쟁 정전 칠십 주년이 되는 해인데요. 국가보훈처가 추진하는 연간 기념사업의 첫 번째 협력 프로그램으로 비영리 온라인 전시 플랫폼인 구글 아트앤컬처의 한국의 비무장지대 온라인 전시를 하게 된 겁니다. 세상에나 세상에나 이 귀한 자리에 저희가 초대되다니 가문의 영광이라고! 대한민국의 놀라운 발전을 기념하고 유엔 참전 이십이 개국의 희생에 감사하고 우정을 다시 다지는 계기를 마련하는 것이 이번 정전 칠십 주년 기념사업의 의미라고 하네요. 리은이가 아주 집중해서 보고 있습니다. 의미 있고 귀한 영상 자료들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이런 행사를 우리 니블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 있어서 더 뿌듯하네요. 이 행사에는 참전용사 및 가족, 유엔 주요 참전국 대사님 등 주요 참석자분들이 함께했는데요. 그분들을 직접 눈앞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온몸의 전율이 쫙 끼쳤습니다. 육이오 전쟁, 그리고 육이오 전쟁의 수많은 숨은 영웅들, 그리고 안타까운 이야기 등 전쟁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하는 그런 시간이었어요. 우리 니블리분들도 가족분들과 함께 전쟁기념관을 꼭 한번 방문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올해가 정전 칠십 주년이 되는 의미 있는 해이니만큼 얼마 전에 아픈 역사인 육이오에 대해 다시 한번 알게 되고 되새기는 시간을 꼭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저희 간니닌니 가족도요. 얼마 후 어딘가로 달리고 달려가는데 이번에는 어디로? Amazing Seventy 어메이저 위촉식 축하해주세요. 와우! 우리 닌니, 리은이가 국가보훈처 홍보대사 Amazing Seventy 어메이저로 활동하게 됐습니다. 럴수럴수 이럴수!
먼저 국민노래가 있겠습니다. 정면 모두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묵념.
위촉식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위촉장 김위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이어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박민식 국가보훈처장님이 직접 위촉장을 전달해주고 계십니다. 사진 촬영까지! 위촉장 전달 시간 마무리하고 엄마랑도 기념 촬영.
다음은
자, 이렇게
얼음 땡!
장관님과 어메이저 대표 환담이 있겠습니다. 경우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어머 어머, 위촉장이에요! 육이오 전쟁 정전 칠십 주년 어메이저 대표로 위촉! 와우!
이런 알로하
위촉식에 함께한 모든 분들과 간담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박민식 국가보훈처장님 옆에 딱 앉은 우리 리흔이.
끼 그런 거를 마음껏 해줘야지 재미있게. 그래가지고 우리 간니닌니 우리 친구 그 저도 유튜브에 한번 가볼게요. 가서 그게 이제 그 많이 이렇게 그 전파가 많이 되면은
안녕하세요, 리은이에요. 제가 국가보훈처 홍보대사가 되었는데요. 진짜 너무 영광스러워요, 진짜.
맞아요. 이거는 정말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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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광입니다. 집안의 영광이로세. <laughs> 근데 리은아, 어떤 활동을 하게 될지 우리 리은이 알아요? 왜 행사 두 번 다녀왔었잖아요. 처음에 이제 유튜브랑 국가보훈처랑 이제 같이 하는 그 행사에 한번 처음에 갔었고, 그리고 이제 홍보대사, 어, 우리 딱 수여식 하는 거, 그것도 다녀왔잖아요.
음.
거기에서도 얘기가 나왔지만, 이제 육이오, 어?
칠십 주년.
그렇지. 정전 칠십 주년 정확합니다.
정전 칠십 주년.
그 기념해서 여러 가지 이제 국가보훈처에서 활동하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우리 니블리 분들한테 좀 쉽게, 어, 알려드리는 그런 역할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어떻게 활동해야 되겠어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 아자아자! 파이팅!
딩동댕동!
리은이는 학교에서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많이 배웠어요?
네, 요약본 같은 걸로 교과서에 나오니까 해가지고 거의 요약된 그런 것만 봤어요.
응. 응, 응. 응. 우리 리은이도 그렇고 또 우리 영상을 보시는 우리 니블리 분들도 그렇고 육이오 전쟁에 대해서 그 정말 참혹했던 일들, 그리고 칠십 주년을 맞아서 이번에 어떤 활동들이 있고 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많은 유엔 참전국들이 있었어. 그래서 그 나라들 그리고 참전했던 군인들에 대해서 조금 감사한 마음을 갖고 돌아보는 그런 시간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엄마한테도 굉장히 뜻깊을 것 같고 우리 리은이한테도 그럴 것 같아. 응.
제가 진짜 최선을 다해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엄마가 이겼어. 화이!
오, 보통 같았으면 핸드폰이나 다른 영상을 보고 있었을 텐데 역시 우리 리흔이 육이오 전쟁을 소재로 한 영화를 보고 있습니다. 집중 모드!
영화만 봐도 진짜 마음이 너무 음.
리은이 뭐 찾아봐?
내가 누구예요?
리흔!
아, 그거 말고.
그거 말고? 아, 국가보훈처 홍보대사?
찾아보고 있지.
그렇지. 압류, 압류. 찾아봐야죠.
육이오 전쟁 정전 칠십 주년 공식 비아이. 온오프라인에서 혹시 이 비아이를 보시게 되면 딱 기억해주기 있기 없기? 있기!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진짜 열심히 할게요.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